서울 동작을을 비롯한 수도권 세 곳의 야권 후보 단일화를 놓고 여야는 거친 공방을 주고받았습니다.
새누리당은 나눠먹기 작태라며 단일화 효과 차단에, 새정치민주연합은 살신성인의 결단이라며 시너지 효과 극대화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730 재보선이 치러지는 수도권 6개 지역 중 새정치연합과 정의당 후보가 모두 출마했던 지역은 5곳. 이 가운데 3곳에서 후보 단일화가 성사되자 새누리당은 막장 드라마, 후보 나눠먹기 같은 원색적 표현을 동원해 시너지 효과 차단에 적극 나섰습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야권 연대는 국민을 우롱하는 것으로 지지를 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국민을 우롱하는 전형적인 구태 정치입니다.
수원 정의에 출마했던 정의당 천호선 대표를 두고는 당 대표가 후보직을 사퇴하는 것은 한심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윤상현 사무총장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양당 지도부의 꼼수 각본에 의한 한편의 막장 드라마입니다. 야합정치의 끝판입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 수도권에서 전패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휩싸였던 새정치연합은 분위기 반전을 기대하며 단일화 효과 극대화에 나섰습니다. 김한길 공동대표는 기동민 후보 사퇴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하면서 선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기동민 후보의 살신 성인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결단하기까지 겪었을 고뇌와 고독을 생각하면 대표로서 몹시 마음이 아픕니다마는 730 선거의 승리로서 보답하겠습니다.
후보 단일화의 부정적 이미지를 최대한 부각시키며 보수층을 결집하는 한편 야권 지지층의 분열을 꾀하고 있는 새누리당. 극적으로 이뤄진 서울 동작을 등의 후보 단일화를 앞세워 수도권을 중심으로 대역전극을 꿈꾸고 있는 새정치민주연합과 정의당. 사전투표로 이미 시작된 유권자들의 선택에 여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
네, 이렇게 재보선 사전투표를 하루 앞둔 어제 야권이 서울 동작을과 경기 수원 등 3개 선거구에서 후보 단일화라는 빅 이벤트를 성사시켰는데요.
네, 당장 새누리당은 야합이라며 총공세에 나섰는데 이 후보 단일화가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김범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서울 동작을 보궐선거는 새누리당 나경원, 정의당 노회찬 후보의 양강구도로 재편됐습니다. 기존 3자 구도에서 나경원 후보의 손쉬운 승리가 점쳐졌다면 이제는 여당 후보와 야권 단일 후보 중 누가 마지막에 웃을지 예측하기 쉽지 않습니다.
야권 연대를 전제로 한 가상 양자 대결에서 나경원 후보와 노회찬 후보의 지지율 격차가 0.8%포인트 차에 불과하다는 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야권 후보 단일화에도 나경원 후보가 여전히 노회찬 후보를 10%포인트 차로 앞선다는 조사도 있어 동작을 판세는 그야말로 오리무중입니다. 동작을에 이어 두 번째로 후보 단일화가 성사된 경기도 수원정에서도 판세는 요동칠 전망입니다. 정의당 천호선 후보가 사퇴 전 받았던 지지율과 단일 후보가 된 새정치연합 박광온 후보의 지지율을 더하면 3자 구도에서 1위를 달리던 새누리당 임태희 후보를 넘어섭니다. 더욱이 수원정, 즉 영통 지역이 그동안 강한 야권 성향을 보여왔다는 점에서 새누리당으로서는 긴장의 끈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원병에서는 야권 잠룡인 새정치연합 손학규 후보가 정치신인 새누리당 김용남 후보와의 대결에서 그동안 확실한 우위를 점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후보 단일화로 정의당 이정미 후보의 1에서 2% 지지율을 상당 부분 가져오며 상승 기류를 탈지 주목됩니다. 새정치연합과 정의당은 야권 연대로 선거 흐름이 바뀔 것이라고 자신하지만 새누리당의 막판 총력전, 그리고 투표용지 인쇄일 이후의 단일화로 그 효과는 제한적일 것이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범현입니다.
서울 동작을 보궐선거에서 새정치민주연합 기동민 전 후보와 단일화한 정의당 노회찬 후보는 노동당 김종철 후보와도 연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노 후보는 KBS 라디오에 출연해 김 후보와는 과거 한솥밥을 먹었고 정치 노선이나 전망에서 공통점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연대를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후보는 어제 통합진보당 유선희 전 후보와의 연대를 성사시켜 진보정당 단일 후보로 확정됐습니다.